이 녀석도 계속 기다렸더니 여기가 점점 약간 사마귀 배처럼 불룩해지고 있어요. 자세히 봤더니 보이시죠? 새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곧 얘도 이제 흙에다가 분갈이를 해줄 시기가 다가오고 있는 것 같아요. 햇빛에 놔둔 지 얼마 안 됐는데 다시 새잎이 올라오고 있어요. 그러니까 흙에 심어주고 나서는 사실 처음 나오는 새잎인데 사실 되게 빠른 것 같아요, 지금 나오는 시기가. 그리고 제가 욕심나서 얘가 무슨 총채벌레 공격을 좀 받아서 그래서 제가 막 물로 뿌렸더니 역시나 이 물이 묻어있던 곳에 이렇게 동그랗게 탔어요. 그래서 이 흰 부분은 물이 안 묻게 좀 조심해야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과연 이 새로 나오는 잎은 어떤 무늬일지. 근데 왜 여기 초록색이냐? 좀 불안하게. 제가 햇빛 근처에 놔뒀더니 잎이 금세 또 나왔어요. 근데 얘는 햇빛 근처에 놔뒀을 때 이미 잎이 나오다가 제가 이제 태풍이 올라온다 그래서 지금은 식물등이랑 그 창이랑 같이 있는 곳에 놔뒀는데, 그래서 제가 얘를 사고 나서 두 번째 잎이 나왔습니다. 근데 아직 무늬가 어떨지는 알 수가 없는데 요 중간중간에 흰색 무늬들이 보여요. 그래서 얘보다는 그래도 좀 많지 않을까. 그래도 한 얘랑 좀 더 무늬가 가까우면 좋겠다라는 기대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얘는 그때 총채벌레 공격을 받았는데 제가 그때 다 잡아가지고, 그리고 요거 총진싹, 총채싹 얘를 뿌려서 어느 정도 잡았어요. 근데 좀 피해를 보긴 했죠. 아무튼 이 잎이 기대가 됩니다. 그리고 이 친구는 완전히 이 찔끔 나오고 완전히 고스트가 나왔어요. 그래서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될지, 다음 잎을 기다려봐야 될지 한번. 네. 그리고 얘는 더 타기 시작했습니다. 와, 제가 촬영 끝나고 좀 밤에 다시 서울에 도착했는데 왔더니 잎이 다 펴져 있어요. 이야, 이거 봐요. 무천이 잎이 태어났습니다. 그래서 진짜 판매자 말대로 하나가 이렇게 태어나고 그 다음 게 약간 이렇게 무천이가 태어나고 하나가 다시 이렇게 이게 반복이 될 건가? 반복이 안 됐으면 좋겠는데. 아무튼 그렇습니다. 제가 알보를 하나 더 샀습니다. 제가 지금은 그 큰 거 하나를 키우고 있는데 하나를 더 샀어요. 그래서 이번에는 싸게 샀고, 그래서 가격이 많이 떨어졌구나를 좀 볼 수 있고, 이렇게 해서 좀 잎이 작은 무늬가 별로 없긴 한데 오히려 저는 무늬가 없는 애를 좀 빛이 많이 보여줘서 무늬를 좀 더 많이 생기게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사왔어요. 보면은 이렇게 줄기에 흰색이 묻어나 있어요. 그래서 아마 또 무늬가 있는 잎이 나오지 않을까 싶어서 샀고요. 이 줄기가 제 새끼손가락보다도 얇아요. 근데 이제 제가 얘를 한번 굵게 한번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건 뭐예요? <laughs> 무슨 방충망이 다 있었나? 왜 이런 자국이 생겼지? 아무튼 제가 얘를 한번 대품으로 잘 키워보겠습니다. 이 녀석만 제가 집에 놓고 일단은 키우고 있는데요. 여기를 쟀을 때 1000럭스 정도가 나왔던 것 같고, 어제보다 조금 잎이 펴졌어요. 이거를 억지로 펴서 볼 수도 있겠지만 그렇게 하면 결국엔 얘한테 안 좋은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자연 그대로 펴질 때까지 기다릴 거고, 근데 이렇게만 봐도 약간 이쪽에, 그러니까 이쪽에 좀 이렇게 무늬가, 흰색 무늬가 묻어있는 거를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이것도 기다리는 재미가 솔솔하네요. 며칠이 지났는데 잎이 이제 거의 다 펴졌어요. 그래서 무늬를 이제 확인할 수 있게 됐는데, 보니까 이쪽 끝에 좀 묻어있고 이쪽 잎의 이쪽에 한 절반 이상이 무늬가 이렇게 묻어있어요. 그래서 얘가 나중에 성체가 돼서 찐잎이 되고 한다고 쳤을 때 나쁘지 않은 무늬의 배열 같아요. 그래서 햇빛이 많이 보여주면 이제 흰 지분이 더 늘어나겠죠? 그러면은 이제 이쁜 무늬가 나올 것 같습니다. 기대가 되네요. 이 녀석은 자꾸 총채벌레가 생겨서 안 될 것 같아서 얘를 다시 분갈이를 한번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계속 잡지만 계속 한두 마리씩 계속 보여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 아예 흙을 갈아줘야 총채벌레들이 좀 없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이 공기 화분이, 매직 화분이 좋은 이유가 분갈이하기 되게 좋아요. 일반 화분은 항상 이걸 막 화분을 깨지 않는 이상 이렇게 힘들게 빼내야 되니까 그럴 때마다 이제 이 뿌리가 다칠 수도 있고 한데, 얘는 그냥 이렇게 저 뽁뽁이 몇 개 뽑아내주면은 그냥 이렇게 나오니까, 그러니까 좋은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렇게 하고 여기다가 한번 얘를 심어줘 볼게요. 그래서 이게 제가 저번에 만들었던 흙인데 여기다가 이제 지렁이 분변토랑 이 흰색 뭐라 그러지? 피트모스? 코코피트? 아닌데? 하여튼 이거랑 네, 일반 상토랑 섞은 흙이에요. 네, 여기다가 새로운 비료도 같이 한번 섞어볼게요. 1kg짜리를 시켰어요. 여기다가 좀 섞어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해서 섞어주고, 네, 이렇게 해서 분갈이를 해줬습니다. 해줬고, 얘를 이제 다시, 네, 엄청 이쁘죠? 일단 식물 영양제 그냥 이렇게 뿌려줄게요. 여기랑 여기다가 이제 칼맥 비료부터 시작해서 과비료가 되진 않겠지? 이렇게 해서 이제 물을 줄게요. 네, 물을 주고, 이 녀석을 힘들어. 분갈이를 했어. 자, 이제 총채벌레가 없기를 바라보겠습니다. 어잉? 얘를 사온 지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벌써 새 잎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근데 워낙 얘도 잎이 크지 않아서 그런지 얘도 엄청 볼록한 느낌이 안 들어서 과연 얼마나 잎이 나올지 한번 볼게요. 진짜 한 달도 안 됐는데 잎이 두 개나 올라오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봐도 이렇게 완전히 큰 성체 약간 잎을 낼 때보다 이렇게 작은 유묘일 때 좀 더 잎이 빨리 내는 느낌이 좀 들긴 합니다. 얘는 과연 무늬가 어떨지. 근데 벌써 약간 되게 흰색 같아 보여서 제가 빛을 되게 이 거리가 30cm도 안 되잖아요 지금. 그래서 오히려 좀 잎이 좀 탔나 싶기도 하지만 이렇게 해주면은 이제 노란색, 어이? 얘는 이쪽에서 보면은 초록색인데 뒤쪽에서는 또 약간 흰색이네요. 신기하다. 아무튼 얘는 아마 흰 지분이 더 많지 않을까 싶어서 보겠습니다. 15만원을 주고 사온 이 녀석이 잎이 성장 속도가 빨라요, 지금 보니까. 그래서 지금 한 달 새 두 번째 새 잎이 나오고 있는데, 원래 이렇게 자랄 때 이렇게 펴보면은 얘한테 좀 안 좋긴 한데 펴봤더니 하프문이더라고요. 그래서 다 펴지면 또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제가 처음에 생각했던 오히려 초록 지분이 많은 걸 사서 저는 이제 빛을 좀 많이 쬐어줄 수 있으니까, 뭐 남향창도 있고 식물등도 있고 하니까 그렇게 해서 이제 흰 지분을 늘리겠다라는 제 생각이 적중했던 것 같습니다. 이 기근도 점점 자라고 있어요. 그래서 곧 흙에 이게 파 묻혀서 들어갈 것 같고, 하루 이틀 지났더니 이게 거의 다 펴졌습니다. 근데 이 흰색 지분 있는 쪽이 좀 이 초록색 지분 있는 쪽보다 작네요. 다 펴져봐야 알겠지만. 디자이너의 알보는 새 잎이 나왔는데 여전히 네, 고스트입니다. 이래서 고스트가 무서워요, 여러분. 이렇게 나오다가 결국 죽거든요. 그래서 어디자에도 얘를 빨리 처리를 해줘야 될 것 같은데. 그래서 지금 짤을 점점 찾고 있고 이 뿌리 위로 잘라볼 생각입니다. 깨끗한 칼로 이제
근데 이거 한 번에 잘 잘라야 되는데? 자릅니다.
네. 그래서 저 뿌리 위로 오, 잘랐습니다.
너무 마디가 짧나?
눈자리가 어딨지?
이 눈자리를 가로지른 거였다면요? 여기 있던 건가? 이건가?
눈자리라는 게 잘 안 보여서 아무튼 지켜봅시다. 오늘이 10월 24일입니다. 제가 이것도 촬영할 때 쓰는 건데 이렇게 흰색 이런 스티로폼 판 같은 걸로 갖다 대면은 빛을 더 반사시켜서 확실히 밝아지죠. 그래서 이제 햇빛이 들어와서 맞고 더 가게끔 이렇게 해놨어요. 그래서 그런 건지 아니면은 이제 나올 때가 된 건지 얘도 이렇게 지금 하나가 올라오려고, 초점이 잘 안 맞죠? 하나가 올라오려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 오랜만에 알보가 좀 늦다 했더니 얘가 한번 총채벌레 공격을 받고 좀 잎이 올라오는 게 늦어진 것 같거든요. 원래 얘네가 벌레 공격 받으면은 막 한 달에 하나씩 올리다가도 갑자기 멈춰있고 막 이래요. 느려져요. 그래서 그때 얘가 한번 공격받아서 좀 느려진 것 같긴 한데 드디어 한 장이 올라오는 것 같습니다. 주말이 끝나고 왔더니 알보도 잎이 지금 거의 나올락 말락 하고 있어요. 알보는 역시나 제가 퐁당퐁당 하는 것 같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잎이 이렇게 여기만 봐도 잎이 나왔다가 이렇게 무늬 천지가 나왔다가 다시 요런 잎이 나왔다가 다시 요런 잎이 나왔다가, 그러니까 얘는 다시 요런 잎이겠죠. 그래서 지금 거의 펴보면은 뭐야? 헉! 얘는 거의 무늬가 없어요. 이게 뭐지? 그리고 참을성을 가지고 이제 계속 기다렸더니 결국 잎이 거의 다 펴졌습니다. 근데 얘도 퐁당퐁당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잎이 하나 나왔으니까 다음 잎도 아마 요렇게. 그래서 보면은 다 펴지지 않았지만 제가 대략 펴볼게요. 네, 무늬가 별로 약간 얘랑 비슷해요. 근데 이런 애들도 이제 나중에 찐 잎이 나오고 하면은 훌륭한 이제 산반 무늬가 되겠죠. 그래서 좋습니다. 기다렸더니 거의 다 펴졌어요. 근데 무늬가 별로 없죠? 지금 딱 보시면은 지금 전에 잎이 이렇게 나왔다가 하프 무늬 나왔다가 이렇게 나왔으니까 아마 얘 다음 애부터 또 하프 무늬 나오지 않을까라는. 네, 그래서 잎이 거의 다 펴졌는데, 네, 여기 보시면은 무늬가 여기 살짝 보이세요? <laughs> 이렇게 살짝 들어가서 이렇게 무늬가 퐁당퐁당도 아니고 점점 덜 퐁당이 돼가고 있는 느낌? 그죠? 그래서 이럴 수도 있구나 싶기도 하고, 근데 뭐 얘 다음 잎은 또 무천이겠죠 뭐.
그래서 근데 아마도 얘네 여기에도 어차피 줄기에도 무늬가 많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계속 그린으로 나올 것 같진 않고요. 근데 얘네 유전자에 그냥 다 있을 것 같아요. 뭐 빛을 많이 준다 그래서 이렇게 그 흰색이 많이 나오고 적게 준다고 초록색이 되기보다도, 그래서 만약에 무늬를 바꾸고 싶다 그러면은 잘라서 다시 다른 데서 이렇게 나오게끔 유도를 해야겠죠? 제 생각에는. 제가 열몬을 잘못 잘라서 실패한 거를 교훈 삼아서 얘는 이제 이쪽을 잘랐거든요. 그랬더니 벌써 새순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보이시죠? 여기 하나랑 또 여기도 두 개가 나오고 있어요. 좋겠습니다. 제 열모는 지금 얼어있는데. 네, 요즘에 가격이 너무 떨어져서 사실 제가 얘를 원금 회수를 하려면은 제가 샀던 것보다 훨씬 많은 잎을 팔아야 원금 회수가 될 것 같아요. 근데 사실 제가 그 대왕 몬스테라들을 팔아서 그것도 이제 원금 회수가 된 것 같은데, 그러기까지 사실 몇 년, 한 3, 4년 걸리긴 했거든요. 그러니까 조급하게 생각하지 않고 그냥 저도 이걸로 뭐 장사한다기보다는 그냥 이 식물을 키우고 싶은데 그러기에 너무 비싸니까 이 식물을 다시 팔아서 그냥 그 샀던 금액 정도는 회수할 수 있으면 좋은 거잖아요. 네, 그리고 이제 제가 얘를 어떻게 하면 빠르게 크게 키울까를 좀 고민하다가 부엽토가 사실은 되게 좋은 흙이라 그러잖아요. 그래서 부엽토를 좀 구했어요. 그래서 얘네를 만약에 제가 이렇게 좀 잘라가지고 다시 심는다면은 부엽토에 심어서 얼마나 빨리 자라는지 이런 거에 관한 영상도 한번 찍어서 올릴게요. 그리고 어디자이너 알보 이렇게 잘라놓은 애는 아마 못 살 것 같아요. 제 열몬이 죽었던 것처럼 얘도 아마 뿌리를 못 내고 죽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 밑에 얘는 그래도 줄무늬가 좀 있는데 살아날 수 있으면 일단 물꽂이는 계속 해볼게요. 그리고 저를 아시는 분들은 이제 제가 뭐 이렇게 식물을 좋아하는데 그 식물을 좋아하는 이유 중 하나가 친환경 관련된 이유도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친환경 쪽에 되게 관심이 많은데, 그러다 보니 이 친환경과 사업을 결부시킨 거에 대한 채널을 새로 만들었어요. 그래서 그쪽으로 관심이 있으신 분들도 오셔서 한번 봐주시고 재미있겠다 싶으면은 구독도 해주시면 좋겠죠. 네, 그래서 제가 그 밑에 링크, 밑에 이제 글에다가 그 링크를 달아 놓겠습니다. 어떤 채널인지 많이들 와서 한번 봐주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재밌는 컨텐츠로 찾아오겠습니다.